어허, 못하겠네. 진짜 좀
자, 지금 이 번 문제 이런 문제 있다. 세 사람이 삼 일 걸려서 열한 개 만드는데 다섯 사람 며칠 걸려야 백육십오 개 만드냐 이런 문제 있었거든.
삼분의 십,
어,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세 사람이 열한 개잖아. 근데 이거 다섯 사람으로 바꿔야 되잖아요, 지금. 그치? 세 사람, 다섯 사람으로 바꾸는 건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 이를테면은 한 사람 삼분의 십일 개겠죠? 세 사람이 힘을 합쳐서 열한 개니까요. 맞죠? 게다가 이것은 지금 현재 삼 일인 상태예요. 얘만 건드렸어, 지금. 그죠? 한 사람이 삼 일에 저렇게 만든다. 그럼 한번 갑시다. 한 사람이 하루에 얼마 만들어?
구분의 십이,
어, 또 삼으로 또 나눠야지. 그치? 맞아요? 어, 이때는 이제 그냥 한 사람, 얘는 사람만 한 거고 얘는 하루로 줄인 거야. 됐죠? 그래서 요 놈 갖고 얘를 이제 구하는 건데, 됐죠? 한 번 더 가공을 합니다. 나는 지금 다섯 사람이 궁금하거든? 여기까지 가공이 됩니까? 됐지? 좋은 숫자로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다섯 사람이 하루에 요 정도 만들어. 근데 난 다섯 사람이 요거 만들면 며칠 궁금해. 막 이거네. 이제 다섯 사람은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통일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요 놈을 갖다가 나 백육십오 개로 뻥튀기 하고 싶어. 뭐 곱했습니까? 그거 물어봤죠. 이해됐나? 음. 지금 구분의 오십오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나는 백육십오로 만들어야겠어. 맞죠? 오만, 이 오십오만 보면 삼 곱해놨지, 그치? 근데 이 구도 없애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구는 없애고요. 삼을 추가로 곱합니다. 됐죠? 확인하면 요 녀석은 분모 없애려고 곱한 거고 요 녀석은 백육십오 만들려고 곱한 거고. 됐지? 그러니까 결국엔 나 이거 곱했다? 결국엔 뭐예요?
이십칠,
이십칠 일. 됐어? 이거 이 번 문제였는데 해석 자체를 못해가지고 못 풀린, 아, 못 푼 사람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 이 번 문제 똑같이 낼 거고요. 과정을 적어서 풀 수 있게 연습하세요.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시간, 속력, 거리는 연습을 제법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것은 내가 설명 안 하고 식 그냥 적어줄 텐데 식이 이해되는지만 보세요. 일단 내가 뭐 적었는지 이해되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겠지. 가능? 됩니까? 이거 이해 안 된 사람을 위한 보조 설명입니다. 지금 올라갈 때, 내려올 때, 뭐 어차피 뭐 두 개 있어. 올라갈 때, 내려올 때. 근데 그냥 두 시간 걸렸대요. 이건 뭔 힌트 줬냐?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시간 합쳐서 그냥 두 시간 걸렸다. 그냥 한글 그대로. 맞죠? 그래서 식도 한글 그대로. 어, 됐지? 올라갈 때 시간, 내려갈 때 시간 더해서 두 시간 걸렸다며. 그럼 뭐 시간 구하는, 구하는 방법이 뭐야? 속력분의 거리 그냥 적은 거예요. 속력분의 거리 그냥 적은 거예요. 한 번에 안 되시는 분들은 내려간 거리 뭔지 몰라서 X 잡았지, 올라간 거 뭐야? 총 팔이라고 했기 때문에 올라간 게 팔 빼기 X라고 하는 거리예요. 그치? 맞아요? 어, 속력분의 거리 삼분의 뭐 적었어. 뭐 얘, 얘 적었어. 그래 두 시간. 그냥 풀면 됩니다. 그 다음 하나만 더 짚자. 여기까지 적어놓고 못 푸는 사람들 간혹 있거든. 푸는 방식입니다. 이거 십오 곱해야 되잖아. 근데 분수에는 언제나 괄호가 항상 달려있다고 보세요. 없어도 있는 겁니다. 십오 곱해. 없어도 있다네. 이건 괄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십오를 곱했습니다. 됐지? 이제는 쉽나? 자, 이거 푸시면 됩니다. 어, 요렇게 하면 되고 더 설명은 필요가 없겠다. 사 번도 시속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방금 전처럼 별 설명 없이 일단 식만 적어볼게. 이해되는지 확인하세요.
지금 내가 뭐 적어놨는지 알아? 육으로 갈 때 시간, 삼으로 갈 때 시간. 됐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이해가 되나? 근데 이 녀석은 이제 풀 때, 어, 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 <laughs> 어.
그러니까요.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게 저럴 수가 있지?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 원래 동생이잖아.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풀기가 잘못됐다는 게 눈에 들어오세요?
이분
시속이잖아. 그래서 실제로는 계산할 때는 뭐야? 이렇게 바꿔서 계산해야 된다는 거. 여기 포인트입니다. 요거 별표 칩니다. 됐지? 단위 통일해야 되니까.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이 정도고요. 그 다음 오 번. 식만 적을 줄 알면 푸는 건 문제 없으니까 식 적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뭐 문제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도 별 설명 없이 식만 일단 적어줄 텐데 이해되는지만 확인하세요. 뭔지 알아? 지금 여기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 초속인가 봐요. 내가 좀 적다가 말았는데 초속입니다. 일 초에 이 정도 갑니다. 근데 이십 도니까요. 기온이 X일 때 요거 그러면 여기다 집어 넣어야지만 속력이 나오지? 속력입니다. 근데 십 초니까 그냥 열 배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계산 순서 같은 거 뭐 별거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하면 되잖아? 어 그래, 얘는 둘이 곱한 거야.
삼, 사, 삼, 구.
어, 그치? 그러니까 얘는 간단하게 푸는 문제였었다. 방정식이라기보다는 그냥 식 적고 그냥 푸는 겁니다. 계속. 육 번에 농도 나왔네.
그러나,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그보다 원가 짜증나.
될까?
한 번도 안 했어? 질러하는 거. 발견.
몇 대 몇이냐고 물어본 문제였어요. 이것은 몇 대 몇을 한 번에 못 구하기 때문에 계산을 그냥 해놓고 나중에 몇 대 몇으로 약분하세요. 됐지? 얘도 일단 식만 일단 먼저 적어줄게. 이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하세요. 뭐 일단 여기 이해되나? 그냥 x를 내 맘대로 그냥 잡아본 거야. 됐지? 아무 이유 없고요. 근데 선생님 나는 x를 위 걸로 잡고 싶은데? 그래도 아무 상관없어요. 됐죠?
위에 거를 잡으면 조금 복잡해지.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답이 똑같기 때문에 뭘로 해도 별 상관없다는 소리였어요. 됐지? 나는 답을 그냥 구하고 싶은 거지. x를 뭘로 정해라라고 안 시켰거든. 그쵸? 어쨌든 이렇게 그냥 풀 건데 그 뒤로 이제 식이 이해되나 보자. 일단 얘가 이해되나 봅시다. 지금 얘는 뭘 구하는 상황이에요? 뭘 구해놨냐 이게?
팔 퍼센트 소금을 더하기 십 퍼센트 소금.
아, 약간 얘기가 달라. 이거 소금물끼리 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게.
소금 농도?
어, 요거 소금, 요거 소금이잖아. 소금끼리 더한 거예요, 얘가 지금. 그치? 소금끼리 더했어.
진짜
섞어서가 얘야, 지금 소금이. 그치? 소금 섞은 거. 내가 뭐 적어놨어, 이거?
십.
어, 섞어서 소금 갖다 적어놨지, 그치? 요놈 섞어서 소금이랑 요놈 소금이랑 똑같다. 그냥 그거 적어놓은 거야. 이해됐나? 그치? 그러니까 식 자체를 외우려 하지 말고 이거 자체의 뜻을 해석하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적어진 대로 둘이 섞어서 얘 다를 그대로 적었어. 그치? 해석 없죠?
아,
그치? 얘네들이 소금 섞어서 소금 섞은 거 맞잖아. 요놈 소금 됐다. 그대로, 그치? 아시겠어요? 식 적을 때는 항상 문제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적는다고 생각해야 돼. 뭔가 새로운 뭐 암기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푸는 건 그냥 풀면 되니까 식까지만 이렇게 힌트를 줬어요. 그 다음 여기까지가 육 번 힌트였다. 육 번까지였다. 그 다음 칠, 팔, 구, 십 빠르게 갈게요.
Squeeze, squeeze,
<laughs>
히히.
그러니까.
일하다, 일하다.
맞아. 아니야. 소금과
응?
우리는 필수. 정말 비싸.
문제가 길었다. 문제 상황 읽어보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나 설명 없이 식만 먼저 적을 건데 식이 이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되십니까?
어,
깔끔하네? 어, 그래. 이유가 뭔지 설명 안 해도 괜찮나?
선생님, 사분의 삼 엑스도 돼요.
음. 뭐 어디 어디 어디?
그 마지막에 그 뭐지? 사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십은 삼, 사분의 삼 엑스 돼요.
같은 말. 그냥 이항해 보세요. 같은 말이죠.
아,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히 맞는 말이 됩니다. 대신 머릿속에서 한번 암산 한번 들어간 거지. 그치? 좀 더 세련됐어요. 그 다음 팔 번입니다. 작년 올해 남학생 여학생 증가 감소 문제 하나 나왔어요.
아,
이 문제는 엄청 쉬운데 그냥 증가 감소라는 말이 좀 어렵잖아. 그래서 많이 어렵게 느끼는 것 같아요. 식 적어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일단 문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따가 어차피 같은 문제 숫자도 똑같이 나올 거야. 올해 남녀가 작년에 비해서 뭐 감소 증가 막 이상해. 근데 작년에 요 정도였는데 열아홉 명 줄은 거래요, 이게. 어, 남녀 합쳐가지고. 근데 올해 남학생 뭐냐 물어봤네?
작년 올해 문제에 한정해가지고 올해를 X로 잡지 않습니다. 무조건 작년을 X로 잡아야 돼.
음,
이유는 올해를 X로 잡아보려고 시도해 보셔도 됩니다. 분모가 이상해지면서 계산하기 너무 힘들어져. 그러니까 그냥 작년을 그냥 잡는다 생각하세요. 시간 없으니까 우선 작년을 X로 잡는 것만 써줄게. 올해를 X로 잡아도 되긴 하는데 식이 엄청 복잡해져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얘는 X로 잡지 않고 작년을 X로 잡은 상태에서 식을 적을게. 식이 이해가 되는지 천천히 또 한번 봐주세요. 일단 설명 없이 식만 적을 거야. 자, 일단 내가 뭐 적어놨는지 아나? 남자 팔 퍼센트. 감소인지 뭔지 그건 나 신경 아직 안 썼어. 됐니? 이거 여자 육 퍼센트 맞나? 질문할 수 있죠? 아, 요거 왜 튀어나왔어요? 알아? 뭐 별로 안 궁금하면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아는 거라고 하고 할게. 그 다음 감소? 음? 증가? 해석되나? 알아요? 팔 퍼센트잖아 남자. 근데 감소했다며. 육 퍼센트잖아. 증가했다며. 최종적으로 열아홉 명 줄었다며. 이해가 됐나? 이해가 안 되는 경우 하나 감안해서, 자, 남자 일곱 명 감소했어요. 여자 아홉 명 증가했어요. 전체 두 명 증가했어요. 이렇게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 Thinking. 남자 칠, 여자 구잖아. 그쵸? 감소하면 마이너스 따라야지. 맞지? 증가하면 플러스 따라야지. 맞지? 최종적으로 어떻게 됐어? 두 명 증가하셨다며. 오케이? 식이 이해가 됐나? 비교하면 딱 똑같지. 그치? 상황 자체가 똑같죠. 숫자로 적어놓으면 기가 막히게 이해가 잘 돼. 근데 이게 분수만 나오고 퍼센트 나오면 좀 해석이 이상하게 되나 봐. 그런가? 같은 말 맞죠?
네.
남자 어쩌고 여자 어쩌고를 섞었더니 열아홉 명 어쩌고가 됐다는 소리잖아요. 같은 소리지? 오케이. 그냥 푸시면 X가 나오면. 그치? 게다가 이건 음 뭐야?
선생님, 저거 팔백오십에 X 빼면 그 이해가
뭐야 이 뭐?
아, 그 팔백오십에 X를 빼면 그 이해가.
오케이. 자, 작년에 팔백오십 명이 전체였대요.
네.
어려워.
작년 X 잡았어. 여자 뭐라고 들어야 돼요?
아,
팔백오십에서 남자 빼면.
음, 그치, 그치. 오케이. 좋습니다. 해석 잘 됐나?
저거 그러면 팔백,
좋습니다. 이건 계산을 한번 좀 해줄게. 올해를 계산하는 방법도 좀 심플한 게 좀 있기 때문에 좀 전수 좀 해줄게요. 전부 다 백을 곱합시다.
좀 그러네? 그치? 아, 곱하기 싫다.
오천백,
그렇죠? 그냥 곱해야 되네.
오천백이.
그래? 어, 오르게 삼십인데?
어?
어?
육에 팔백오십 곱한 거 아니에요?
그러네요. 오천백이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 녀석이 마이너스 뭐 칠천 요렇게 됐네? 이건 별로 참고할 건 못 됩니다.
오백 정도.
음, 그냥 이렇게 나왔다 치고.
삼,
근데 팔 퍼센트 감소가 의미하는 게 뭔데에 대해서. 그쵸?
오백 빼기 오백 곱하기 오.
그렇게 하면 이제 불편하지. 우리 있잖아.
어, 왜요?
백분율에 대한 퍼센트의 기본 관점에 대해서 좀 약간 좀 접근을 해봐. 팔 퍼센트를 해석하는 방법이 이게 가장 좋거든. 아까 전에 우리 이 번 문제 풀 때 어떻게 접근했는지 생각하세요. 뭐 삼 일 동안 뭐 세 명 했는데 갑자기 뭐 다섯 명으로 증가했을 때 어떤 방식을 썼었어? 단위를 일로 바꾼 다음에 바꾸기 좋게 만들었잖아. 그쵸? 그래서 나중에 바꿨잖아요.
아,
퍼센트 해석할 때도 바꾸기 좋게 일 퍼센트 구해놓고 여기다 팔을 곱하는 게 가장 최적이라는 거야. 아시겠어요? 애초에 퍼센트 계산은 그게 정석이에요.
오백 곱하기 곱하기
이제 오백이잖아. 일 퍼센트 얼마입니까? 오죠.
오죠.
네,
일 퍼센트가 오면 팔 퍼센트가 뭐겠니?
사십,
오, 팔에 사십. 계산할 필요가 없죠. 그냥 구구단 영역이야. 그치?
사,
아시겠어요? 일 퍼센트가 오니까 팔 퍼센트는 사십이겠지. 사십 명이 감소하셨대. 이해가 되셨나요? 빠른 계산 가능하지. 그치?
사백육십이.
퍼센트는 이렇게 접근하는 게 가장 최적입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 이제 처음에 초등학교 때 여러분들 이렇게 배웠어. 퍼센트 원래 이렇게 한다고 배웠어. 근데 너희들 머릿속에 계산밖에 안 남은 거야. 그래서 그래. 그죠? 옛날 초등학교 이름 무시하지 마. 가장 쉬운 방법이고 가장 정석이야. 그 다음. 두 문제 남았네요. 삼각형 넓이 까먹은 사람이 있으니까 설명 좀 해줄게. 선생님 이걸 왜 적어요 할 수도 있는데.
네, 직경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어, 그치.
어?
문제는 그걸 아는데도 불구하고 답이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
맞아요. 이게 삼각형이 이게 딱 이렇게 일정 뭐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선생님 너무 생각했는데.
막 살짝 구부러진 것도 있고,
나는 전화번호 맨날 근데.
아니, 이거 어떻게 생겨?
이 문제는 쉬운 문제입니다.
이게 탁수여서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법만 배워가지고 쉬운 방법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것은 정석이 아니라 원래 그냥 초등학교 때 배우는 방식대로 접근을 할게. 원래대로라면 이 넓이, 이 넓이 더해갖고 백오십이다 해서 푸는 거지. 그치?
네.
맞죠? 근데 나 그 방식 안 사용할 거거든. 자, 여기 지금 여기 직각이 양쪽에 두 개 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확장시켜가지고 커다란 직사각형 생각할 수 있나? 넓이가 정확히 두 배죠. 그런가? 여기 십이잖아.
이 길이, 이 길이 더하면 가로의 길이가 나올 거 아니니. 이해됐나요? 자, 십이 곱하기 두 개 더해. 이거 이로 나눠. 식이 이해가 되나? 그쵸? 분배 법칙 일부러 쓰지 말라고 제작한 문제야. 아시겠어요? 이게 안 되시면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두 개를 더하든지 해야겠지. 어, 이게 훨씬 빠르다는 게 눈으로 보이죠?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하나 있네. 뭐 형하고 동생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문제 하나 나왔다. 거기까지 하고 설명을 끝낼게요.
아, 저거, 저거랑 마, 저거 맞았는데.
아, 엄청
나 이 번, 이거 맞았어.
아무도.
네.
이 문제는 여태까지 나왔던 문제 난이도 중에서 가장 쉬운 문제야. 왜요? 아, 얘도 쉬운데. <laughs> 그럴 수 있겠지. 어, 뭐 구 번하고 약간 동급입니다. 했을 때 동생 X로 잡는다. 역시 설명 없습니다. 식 일단 적어줄 테니까 이해되는지 보세요.
형 X가 편하지 않아요?
응?
동생을 왜 X로 잡아요? 형 X가 훨- 훨씬 편한데.
형 X가 편하잖아.
형을 X로 잡아도 편리한 건 마찬가지긴 해.
그럼 동생.
근데 나는
아니, 동생으로 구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치. 보통은 있잖아. 구하고 싶은 걸 X로 잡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 보통 형을 이제 X로 잡아서 푸는 게 좋아요. 대신 이제 습관이잖아.
또, 한- 또다시 계산해야 돼요.
습관이잖아. 방정식으로 답을 구하면 그걸 보통 답으로 바로 적으려는 답을 적어야지. 그거 방기용이에요. 아시겠어요? 보통 여기 형을 X로 잡고 이제 풀잖아. X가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답이 얘다 하고 그냥 답을 적는 경우가 가끔 있어. 그죠? 남 일 아니야. <laughs> 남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계산 결과에만 집착한 나머지 문제를 해석을 하는 걸 까먹는 거야. 형을 X로 잡으면 동생 따로 계산해야 되는데 그거 까먹을까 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동생을 X로 잡으면 부담이 없잖아. 이제 까먹고 그냥 X만 구하면 답이다. 오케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잡아줬어요. 뭐 딱히 뭐 없죠? 이 정도까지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모든 문제를 빠짐없이 다 설명해 주었으며 나눠줄게요. 일주일 전에 한번 봤던 시험 삼만큼 갔는데 추가로 삼분의 일을 더 갔다라고 표시를 해야 된다고.
아예 아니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해가 됐나?
음,
여기만.
선으로 대칭되면 선대칭이라 하는 겁니다. 기억 안 내시는 것 같으니까 그림 그려줄게요.
네.
자, 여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그려가지고 돌리면 어떤 모양 나오는지 알아요?
지훈아, 잘 가.
이렇게요.
그치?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나왔잖아. 이 도형을 갖다 선대칭 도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음, 완전 쉬운 거임.
응, 응,
접어지면 선대칭 도형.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딱 하고 긋는 이 상황을 자체를 선대칭이라고 하는 거야.
네.
선대칭이려면은 반대쪽에 이렇게 뒤집어져서 똑같은 게 있어야 하는 거예요. X축 대칭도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여기 점이 있어. 그러면 X축 대칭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축 반대쪽에 똑같은 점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
그걸 선대칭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X축 대칭도 마찬가지겠지? 여기에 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점을 찍어 보시고 X축으로 대칭시키라고 시켰습니다. 그쵸? 삼각형 이렇게 그려놨을 때 말이야.
응,
백팔십 도 뺑글 돌린 거, 오케이? 알아? 백팔십 도 뺑글 돌리면 이렇게 도형이 나오지?
네,
맞아요? 이런 걸 점대칭이라 하는 거예요.
네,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점 대칭이라고 하면 그림이 어떻게 나오겠냐는 거야. 점이 여기에 있다면 백팔십 도 돌리셔야죠.
원점에 대하여 대칭
백팔십 도 돌리면 점이 이쯤에 있겠지. 이해가 되나?
네.
이걸 원점 대칭이라 하는 거예요. 점대칭이니까. 점을 돌려봐야 알지. 백팔십 도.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원점 대칭 이거 S 한번 표시하래요.
아니야, 우리한테 물어보고
P를 백팔십 도 돌리래요.
이렇게
중심을 O라고 잡은 상태에서 돌리래요.
로 바뀌면 되니까 A는 삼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부호만 바뀌니까 B는 마이너스 사.
어, 그치. 어, 완전 쉬운 거야, 이거. 음, 그죠? 그러니까 개념이 없을 때 어려운 거지.
음.
그죠? 그러니까 멍 하지 마. 이게 무지성으로 풀지 말란 말이야.
부지성이요?
어, 머리를 쓰란 말이야. 무지성. 알아?
무지성 몰라요.
어, 어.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을 무지성이라 하죠.
음,
어, 그죠?
아, 진짜.
지성을 갖추고 풀어라.
음.
저기야.
할 줄 알아? 욕하지 마라. 할 줄 알아? 어, 서원이 다시 한번 확인할게.
원점 대칭.
X축 대칭은 뭐의 부호가 다르다고?
원점 대칭 진짜 짜증나.
원,
Y의 부호만 바뀐다고 얘기했었잖아.
네,
그러면 X는 안 바뀌었겠네.
음,
그치? X는 안 바뀌었다고 하네요. A가 뭐죠?
음, 삼.
좌표가 어려운 건가? X가 안 바뀌었다고 하네요. A가 뭐예요?
삼이요.
네, 그렇게 푸는 거예요. 봐봐, 엄청 쉽잖아. Y는 바뀌었다며, 부호 바뀌었다며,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사.
음, 굉장히 쉽지. 얘를 못 푼다면 딱 그거야. 그냥 이게 뭔 소리인지 몰라서 못 푸는 거야. 그죠? 음, 오케이. 계산해보세요. 이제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나 그렇게 안 물어볼 거고, 밑에가 안 풀리면 이해가 안 된 거겠지. 한번 풀어보세요. 이 학기 잠깐 진도 같이 나가면서 갑니다.
저 이 학기 거 이미 나가고
그렇죠?
아, 세장이구나.
있어요.
아, 그래?
제가 알아서 엄마 아빠 제가 이 학기 나가는 거 모르시는데.
음. 아, 그래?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교재 뭐 사라라는 거 내가 이제 공지로 다 날릴 거야.
네.
그렇죠? 오케이, 여기까지고요. 어, 일단 남은 학기 뭐 잘 마무리를 한번 해보자. 한 달 좀 못 남았어요.
네.
파이팅요. 자, 해봐 나가.
네.
그래서 다 풀었습니다.
야, 너, 너, 너.
풀었어요?